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공간별 테마가 있어 재미있게 완성된 육십육 평 공유 스페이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부 파사드에는 룸 위치 설명 스티커와 로고를 부착해 주었고 그 옆에는 공용 공간인 라운지 공간으로 구성해 주었으며 화이트 컬러와 블루 컬러로 청량하고 깔끔한 공간이 되었고 우드마루를 깔아주어 편안함과 따스함도 느껴집니다. 라운지에는 다양한 구성의 휴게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을 수용하고 자유로운 소통이 가능하며 벽면을 활용하여 독서 공간을 만들어주어 센스 넘치는 공간입니다. 라운지의 천장에는 부분 노출 천장으로 시공하여 주었으며 블루 컬러로 덮어주어 지저분해 보이지 않고 깔끔해졌습니다. 창가 쪽에는 일 인 스터디룸도 마련되어 있어 공부하기 좋고 플랜테리어로 디자인되어 싱그러운 분위기가 되었으며 라운지 뒤쪽에는 일자 형태의 주방 공간으로 구성해주고 벽면을 직사각형 모자이크 타일로 시공하여 주어 전체적으로 밋밋하지 않고 세련된 공간이 되었습니다. 라운지 바로 앞에 마련된 룸의 중간에는 벽면을 세워주어 피드백이나 메모를 남길 수 있도록 타공판을 설치해 주었습니다. 모임이나 스터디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벽을 유리가벽으로 시공하여 투명함을 주어 답답하지 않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위해 커튼을 설치해 주었으며 라운지 바로 앞에 있는 벽면에는 그라데이션 시트지를 부착하여 시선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공유 스페이스 인테리어는 각 룸마다 테마를 설정해 주어 각자 원하는 분위기의 공간에서 모임을 할 수 있으며 공간의 크기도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 룸부터 소수의 인원이 사용할 수 있는 소형 룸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고 모임이나 스터디뿐만 아니라 강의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넓은 공간으로 구성하여 주어 쾌적함을 더해 주었습니다. 또한 각 룸에는 모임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벽면에 화이트보드나 모니터를 설치해 주었고 복도 끝에는 템바보드 벽면에 로고를 부착하여 주어 데드 스페이스가 되지 않도록 포인트를 주었으며 같은 층에는 남녀가 구분되어 있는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어 내부 디자인 또한 깔끔하게 완성되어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알록달록하게 꾸며져 재미있는 육십육 평 공유 스페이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